안녕하세요. 미래정원의 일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들하고 아빠가 작업을 하고 있네요. 무슨 작업을 하고 있을까요?
지금 뭐 하시?
아, 네, 맞아요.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들 며칠 전에 까먹고 남은 굴 껍질, 음, 삶아서 먹은 굴 껍질 그냥 버리기는
어디에다 뿌려줄 건데?
감나무.
음, 아깝기도 해서
감나무?
감나무와 대추나무와 등등 큰 나무 밑에.
나무.
염, 염분 왜 빼야 되는 거예요?
연분을 하면 소금은 소금은 거
네, 집에 있는 큰 나무, 그러니까 대봉 감나무, 대추나무, 애기 사과나무
나무가 싸겠네.
그거 그거 껍질 좀 보여줘봐.
밑에 어, 밑둥에 좀 뿌려주려고 합니다.
껍질, 껍질.
어, 여기 빈 껍질은요, 굴 껍질은 칼슘이 많다고 합니다. 칼슘, 칼륨, 인도 들어있다고 하니까요. 그 식물들에게도 비료로 사용되고 있는 녀석인가 봐요. 음, 이렇게 기계가 없으니까 어, 가루로 만들기가 힘들었는데 망치하고 호미로 이렇게 막 두들겼어요. 아들하고 남편이 이렇게 만든 양은 그치, 그렇게 많지는 않았는데요. 굴 껍질 부셔서 만든 어, 비료가 되겠습니다. 염분을 뺀 굴 껍질은 이렇게 식물 비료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남편도 바닷가 출신이라 이렇게 빈 굴 껍질을 가지고도 잘 부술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랬더니 아들도 옆에서 같이 하면서 놀기도 하고요. 음, 저는 그렇습니다. 어릴 때는 어, 네, 어, 대소변도 무서워서 아이 기저귀도 못 갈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커가면서 음, 아빠가 경험하는, 아빠가 추억하는 것들을 같이 느끼면서 놀아가는 모습을 기억하게 만들어주는 거에 저는 조금은 감사함을 느낍니다. 음, 아이도 성장해서 이런 모습들을, 어, 이런 추억을 기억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굴을 먹을 때는 좋은데 굴 껍질 처리하기가 힘들어서 골칫거리가 많이 생기기도 하잖아요. 워낙 그 딱딱하고 부피가 있는 녀석이라 어, 식물, 어, 동물이 먹어도 상관없는 재료이긴 하지만 그래도 딱딱하다 보니 우리 그냥 쓰레기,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요즘 대체안으로 그 매립지에 그, 그 메꾸는 흙 성토재로도 사용되고요. 그리고 식물 비료도, 비료로도 사용이 되고, 바닷가에 그 넣는 시멘트, 해조류 잘 살기 위해서 넣는 사각 시멘트 있잖아요. 그 시멘트 재료로도 반반 섞어가지고 사용한다고 합니다.
저희는 그냥 제가 <laughs> 너무 아담한 정원에 기분만 한번 내보고 싶어서 이렇게 굴껍질 오늘 넣어 보았습니다.
미래 정원의 일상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